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기 전에 왔어요. 여기요? 1시 반입니다. 1시 반. How are you? I'm fine. 오늘도 라이브 하다 잠드는 거 아니지? 라이브 하다가 누가 자요? 에이. 아까 비가 엄청 오던데. 저요? 술이요? 아니요. We heard you went drinking with the guys. 아, 근데 뭐 많이 먹진 않았습니다. 그냥 가볍게. <coughs> 아, 사레 들렸어. 종 온다고요? 문 열어줄 생각 없는데요. 안 열어줄 건데요. Thank you. 안 갈 건데? 알겠어. 저는 곧 잘 겁니다. 취했냐고요? 아니요, 저는 안 취했어요. 저는 심지어 이 형 먼저 빠졌어요. 네, 저는 빠졌어요. 저는 와서 그냥 가볍게 맨몸 운동하고 저기 공부하다가 왔습니다.
배신당했다뇨. 뭐 적당히 있을 만큼만 있는 거죠. 뭐. 목소리 톤 조금만 높이자. 목소리 올리면 목이 아파요. 지금 딱 좋습니다. 딱 좋습니다. 너무 무드 잡는다. 종호가 또 저렇게 칭찬에 좀 인색합니다. 예. 종호가 좋다는 걸 좋다고 못해요. 저렇게 표현을 하는 게, 네. 종호가 좋대요. 아니, 운동하려고 했는데 24시간이 아니더라고, 헬스장이. 그래서 못했습니다. 괜찮아요. 내일 또 할 건데요, 뭐. 가볍게 맨몸 운동만 하면 되는데. 산이님, 저 언니네 풀파티에서 넘어져서 허리랑 왼손을 심하게 다쳤어요. 조심하셨어야죠. 아이고. 내가 웬만하면은 되게 잘한다 할 텐데 심하게 다쳤다니까 조심하세요. 나 어제 처음으로 PT 받았는데 어깨가 너무 아파. 한 글피만 지나도 괜찮아질 겁니다. 체크셔츠 몇 벌 있냐고요? 저 한 3벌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차갑다? 뭐가요? 뭐가 차갑다는 거지? 제가 꿈에 나왔는데 로또 사면 되냐고요? 정말 따뜻하게 말 좀 해달래요. 조심하세요. 로또 번호 좀 찍어달라고? 이거 제가 찍어줘도 되는 건가요? 저 잘 모르겠어요. 아, 찍어줘도 돼요? 1부터 45 랜덤 6개? 저 아직까지 한 번도 사본 적 없어요, 로또. 좋아하는 숫자 얘기해보라고요? 7, 4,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.
5, 16, 20, 33, 37, 45래요 종호가. 근데 종호 뭐해? 너 안 자? 자. 왜 굳이 내 라방까지 와가지고 뭐 하는 거야? 빨리 자 너. 뭐해? 쟤 심심한가 봐. 귀엽잖아 봐달라고요? <laughs> 그건 그렇긴 한데. 여상이 길 잃은 거 들었냐고요? 길을 잃은 일이 있나요? 잃을 일이? 술을 너무 안 마셨다. 잠이 안 와. 그러면 저희 TV 봐. 몰랐냐고요? 예, 몰랐어요. 뭐 길을 잃었어요? 뭘 해야 길을 잃어요? 뭘 해야 커피 사러 갔다가 공연장 가는 길을 잃었다고요? 와, 진짜 종잡을 수 없는 친구입니다. 아레나 커버 화보요? 예쁘죠? 너무 재밌게 찍었습니다. 되게 지금 아직 내지가 공개가 안 됐지만 내지가 진짜 예쁘고요. 커버도 지금 너무 예쁘고, 네, 저는 다 좋아요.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다 받을 생각입니다. 원래 이게 커버가 좀 지금 많이 늘어났어요. 원래 커버 3종이었는데 찍다 보니까 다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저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너무 감사하게도 늘어났습니다. 그래서 저에게 사실 너무 감사한 일이죠. 그것만큼 기쁜 일이 또 있을까 싶기도 하고, 네, 감사하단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약간 태구하고 함께 할 수, 뭐랄까, 시너지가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.
뭔가 제가 딱 수트 입고 하면은 늘 먹던 맛이잖아요, 사실. 아, 산이는 저럴 것 같은데 잖아요. 근데 조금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 보면서 좀 새롭게 또 풀어낸 게 좋았어요. 진짜 재밌었어요. 어쨌든 다시 한번 아레나랑 대구우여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얼굴 보여달라고요? 안 돼요. 저 지금 옷이 없어요. 그래서 안 됩니다. <coughs> 네. 뭘 좋다 하고 있어요. 안 돼요. 네, 저 지금 너무 편하게 있어가지고 안 됩니다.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? 최종호 너 뭐야? 너 정체가 뭔데? 너 오늘 에이틴이야? 많은 분들의 마음을 지금 대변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. 우리 아직도 불편, 아니 불편한 게 아니라 안 되지, 안 되지, 위험하지. 크립 쳐달라고? 뭔 <laughs> 소리 하는 거야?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지금 이 상황에서 크립 치면. 아이고. 자기 노래 불러달라고? 싫은데? 나 그 종호한테만 불러주는 건데? 항상 종호한테 많이 불러주거든요. 달려가 너에게 내 맘이 닿는 곳으로 한 걸음씩 걷다가 보면 가사 모르겠다. 찾을 수 있을 거야. 노래방에서 Everything도 불러요, 저 형. 그러니까 너 언제까지 있을 거냐고. 안 나가냐고. 나가라고. 자라고. 내일 운동하기로 했잖아. 자라고. 또 골골대지 말고 자라고. 강퇴 기능 없습니까? <laughs> 강퇴 기능 없습니까? 없다고요? 까비. <clears throat> 이제 덕질한 지 일주일 됐는데 에이티즈 노래 중에 추천하고 싶은 노래 알려줘. 종호야, 추천 좀 해줘. 그 와중에 종호 옷 하나 사. 아니 중호 가지 말래. <laughs> 우리의 마음이 우마다 꽃. 우마다 꽃. 우마다 꽃 좋지. 오늘 정리했다고? 오피셜 우마닭? 약간 치킨집 같은데? 약간 우마닭으로 해야 된다고? 알겠습니다. 우마닭 약간 치킨집 같은데요? 우마닭. 우리 종호가 만든 닭, 우마닭. 종호야, 그건 재미가 없잖아. 우리의 마음은 닭은 재미가 없잖아. 그 말이 안 이어지잖아. 말을 이어지게 만들어야지. 그래도 우리의 마음이 닦는 곳이라면. 웃기면 웃어 임마. 안 웃겨. 너 재미없어. 너 개그가 점점 퇴보되고 있어. 재미가 없어. 좀 더 연구해서 와봐. 진짜 재미가 없어. <laughs> 아, 상처라고. 이게 왜 상처예요? <laughs> 아니 이런 걸로 상처받는 건가? 안 돼요. 웃기면서 안 웃기다고. 참고 있네. 아니 안 웃긴데 왜 자꾸. <laughs> 네. 종호가 무리수를 많이 던지긴 해. 맞아, 종호가 아니 무리수를 진짜 많이 던지긴 해. 좀 길어. 우리 맨날 종호한테 야 길어, 결론만 말해, 길어 이러고. <laughs> 네. 아, 정신 못 차리고 뭐 하는 거야 지금? 루비. 자라. 자. 자라.
산아, 나 학교인데 몰폰 중이다. 쌤! 쌤, 얘 핸드폰 해요. <laughs> 안 들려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음소거면 근데, 어? 그러니까 내 말을 어떻게 들어? 뭐지? 에어팟 끼고 머리카락으로 가림? 와, 똑똑하다. 치밀하다, 치밀해. 안녕하세요. 라방 들어와 있는 쌤입니다. 에이티니 임고 학생들한테 다 들켰습니다. 정우영의 포르쉐 911이 될래요. 님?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? 네? 종호 갔을걸요 이제? 아니요, 선생님도 당연히 안 감. 좀 가라. 가. 이불 덮고 <laughs> 베개 베고 자. 자라 좀. 화내는 거 아니에요. 이미 덮고 있다고. 저 봐요. 한마디를 안 지는데. 아, 미치겠네 진짜. 쟤 뭐하냐 쟤. 아, 뭐 하는 거지? 진짜 뭐, 쟤 뭐지? 네. 최산특 라방에서 멤버 강퇴하려 함. 인정. 애 좀 취해서 더 그런 것 같아. 인정. 한 잔 더 할까? 기각. 신고.
종호야, 그럴 거면 산이방으로 와서 같이 방송. 쟤 무조건 지금 귀찮아서 못 오는 거예요. 지금 이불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? 그 신 신고 여기까지 걸어오는 거 귀찮아서 못 오는 거예요. 응? 제가 가자고요? 아니요, 저도 그렇게까지의 네, 이 힘이 없습니다. 종호 채팅 신고하기 누르면 어떻게 되냐고요? 해볼까요? 와, 없다. 없어, 없어. 없다, 없다. 이 기능도 넣어주세요. 지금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다면 멤버들도 강퇴 기능이나 신고 기능을 꼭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신고하면 애들 라방 못하는 거 아니냐고요? 아니, 그러진 않을 겁니다. 벌점 부과제도로 가시죠. 옛날에 저희 90년대생들은 알 텐데 그 막 red point, blue point, green point 이런 거 아십니까? 안 열어줄 겁니다. 아니, 그거 있잖아요. 그 포인트가 있잖아요. 아, 안 열어줄 겁니다. 아, 싫어! 안 열어줄 겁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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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네. 아니, 왜 이렇게까지 노력을 하는데. 아니, 노력 하지 마. 노력을 왜 하는 거야? 아, 미치겠네.
그렇지.
심심하냐?
그렇지.
아, 왜 그렇게까지 노력을 하는 거야? 왜?
와, 여기 소파도 있어?
응. 너 없냐?
나 소파 없는데?
너가 그거 부스 있는 방송 통해서 그런가 보다.
그러니까.
아, 라이브 꺼 빨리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앉아?
안 졸려?
뭐해? 아, 진짜 골 때리네. 아, 캠 못 켜요. 저 지금 못 뽑고 있어요. 안 돼요.
아, 여기 그게 없네.
뭐?
그 맥주라도 있나 해.
응.
종호 왔어요. 무대에선 자주 보잖아요. 무슨 말이에요?
근데
무슨 말이에요? 왜?
지금 카메라를 켤 수가 없을 것 같긴 해요.
<laughs> 말했잖아. 안 된다니까? 아니 궁금해하지 마시고요. 아니 궁금해하지를 마세요. 뭘 궁금을 해요. 궁금해하지 마시고. 궁금해하지 마시고 넌 가서 자 빨리. 잘 거야 형도 이제. 그럼 한마디 해. 팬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너 들어가서 자.
아, 예. 어쨌든 저희가 오늘 전체 7년 재계약해가지고 회식했잖아요.
아 갑자기 네 좋습니다.
아,
아우 술 냄새 이씨.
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.
아 미안. 아 미안하다 얘기해라. 아 미안하다.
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.
<laughs> 아 냄새 나는 거 어떡해.
<laughs>
이게.
맞아요. 제가 멤버들 중에선 술 제일 많이 마셨는데, 근데 뭐 진짜 딱 반도 안 취한 것 같긴 해요.
알았어요. 그래서 뭐 얘기하세요. 7년 재계약했는데 뭐요?
아니 그래갖고 오늘 기분 좋은 자리였어가지고 이렇게 저도 라이브 했어요 아까.
네. 잘했어요.
너무
그래서요? 아 뭐 어때서요?
근데 형 왜 안 자?
잘 거야 이제. 이제 할 일 끝났어.
맨날 이러고 놀아요.
이러고 놀긴 해요. 폰에서 술 냄새 난대. 그니깐요. 근데 뭐 다행히 종호가 뭐 술 마신다고 뭐 실수하거나 그런 애는 아니니까 괜찮습니다.
근데 나도 진짜 오랜만에 술 마시는 거라.
그쵸.
아, 실수해달라고?
하지 마세요.
근데 실수할 게 없는데. <laughs> 실수할 게.
하지 마세요. 아침에 유튜브나 저기 인터넷으로 보기 싫습니다.
<laughs> 아니 실수할 게 없어요.
하지 마세요. 그런 거 좀 하지 맙시다.
근데 여러분 실수할 게 없어요.
좋은 것만 봅시다.
아니,
실수로 카메라 켜달라고요? 그것도 안 될 것 같아요.
실수해서
아 왜 자꾸 카메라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? 아 카메라 얘기를 좀 카메라 얘기 안 하셔도 돼요. 괜찮아요 여러분.
일단 제 눈앞에 카메라가 있긴 하거든요.
뭔 소리 하는 겁니까? 예, 여러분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,
제 댓글 보려고 지금 바로 앞에 카메라가 있긴 한데.
네, 여러분들이랑 어쨌든 함께 시간을 보냈는데 이런 식으로 결말이 이루어질 줄은 몰랐습니다. 근데
오케이, 마무리 인사해 나갈게.
네, 너무 재밌었습니다. 자,
저 갈게요.
연락해. 네, 어쨌든 오늘 너무 재밌었고, 네, 결말이 이렇게 이루어질 줄은 몰랐지만, 네, 뭐 이것 또한 나름의 낭만이 있었네요. 그러면 다들 푹 주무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 뿅.